안녕하세요. Just Playing 강석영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은 파주 스타디움입니다. 제가 운동하는 곳은 일산인데 오늘 저희 선수들 마무리, 지금 동계훈련 마무리 오늘 훈련하려고 이곳까지 지금 왔습니다. 오늘 일단은 선수들하고 제일 처음은 오르막 훈련 할 거고, 그 다음에는 트랙으로 이동해서 썰매 끌고, 그 다음에 50m 바로 달리기를 오늘 할 계획입니다. Let's go. 보강운동, 오르막에서 보강운동 진행할 거고, 보강운동 끝나고 저기 옆에 보조경기장 있어. 넘어가서 거기서 썰매 밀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메인으로 뛰는 거는 저쪽 가서 거의 뛸 거고, 여기서는 이제 우리 발목 운동 할 거야. 자, 우리 동계훈련 마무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동계훈련을 얼마나 너네들이 세게 했는지 몰라도 동계훈련 마무리는 거의 오늘 죽음이다. 뛰다가 만약에 토할 것 같은 사람은 구석으로 가서 보이지 않는 데에서 토를 하면 됩니다. 알았죠? 토하고 나서 다시 합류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가자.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 있지? 이왕 할 거. 이따가 되게 힘들 거고, 되게 짜증 날 거고, 되게 막 욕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막 이럴 거야. 아, 저쪽으로 다 그냥 뛰어가고 싶다 이럴 거 생각 날 거야. 이해됐지? 그래도 우린 이거 해야 돼, 오늘. 그러니까 이왕 할 거 웃으면서 즐겁게. 알겠지? 알았어? 빨리 내려와. 왜 도망가, 일로 와. 자, 첫 번째 워밍업으로 피치 먼저 할게요. 지금 땀 좀 내야 되니까 피치로. 자, 하이 피치. 좀 무릎 좀 높이 올려서. 자, 준비. 준비. 자, 봐봐. 선생님 얘기했듯이 피치라고 하면 피치야. 드라이브 걸지 말고 항상 터치 터치 해줘야 돼. 왜냐면 이 피치를, 오르막 피치를 왜 하냐면 우리가 스타트 했을 때 땅 하고 나서 돌리는 게 아니라고. 그냥 바로바로 가야 돼. 돌릴 시간이 없다고. 여기서 돌리지 마. 터치해서 바로 올라간다. 춥지? Let's go! 쭉쭉 밀고 가. 쭉쭉 밀고 올라가. 뛰는 건 아니야. 앞꿈치로 터치해야 돼. 터치 세게. 수현이 무릎 더 올려. 수현이 무릎 더 올려. 턱 당겨.
야, 너무 좋다. 우리 애들 지금 첫 세트인데. 끝까지 가라! 자, 휴식 초된다. 조깅해서 내려와. 자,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40초면 될 것 같아. 40초 안에 내려와. 자, 15초 지났어. 자, 52초 대기. 자, 위에서 머물러서 숨 쉴 시간 없어. 바로 돌아서 내려와야 돼. 자, 준비. 출발. 피치에, 피치에, 피치로 올라가, 피치로. 뛰지 마. 왜? 민석이 왜 뛰어? 너 무릎 안 올려? 민석이 무릎 안 올려? 뛰는 거 아니야. 지금 1분 지났는데 10초 더 쉰다. 자, 준비. 출발. 피치로 가, 피치로, 피치로. 피치로 가라고. 경수에 피치로 가라고. 뛰는 거 아니야. 야, 민우 피치로 가. 너 터치가 없잖아. 고! 턱 당기자. 골반 빼고, 골반 빼고, 피치로 가. 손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 손 어디? 백스윙이 어디야? 효준이 백스윙이 어디야? 내 손이 어디로 가야 돼? 뒤로 가야지. 자, 어때? 지금 땀 좀 났지? 땀 좀 났죠? 땀 났지? 자, 내려가자. 자, 물도 마셨지? 이제 본 운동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본 운동 내려가서 외발 깽깽이부터 시작한다. 자, 오른발 깽깽이 시작하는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듯이, 자, 넘어갈 때 이렇게 가지 마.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드라이브 길게 걸어서 가. 알았어? 알았지? 요렇게 깨짝깨짝 가서 작은 힘 쓰지 말고 드라이브 크게 걸어서 큰 힘을 쓰는 거야. 알았어? 이번엔 나 위에 있을 거야. 알았지? 너네 여기 끝까지 골인 하나 안 하나 본다.
네.
가마! 제이가 발목을 진짜 못 쓰네. 지금 여기 지금 100m 선수에 찍어보면 지금 발목을 너무 못 쓰잖아. 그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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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끝까지 가. 크게 밀어.
자, 내려가면서 호흡을 최대한 복식 호흡으로 해서 코로 숨을 최대한 깊게 마셔. 그 다음에 호흡을 안정화를 시켜. 자, 터벅터벅 내려가도 힘들어. 쭉 내려가서 쉰다고 생각해. 그게 운동이야. 내가 저번에 정했거든? 운동 슬로건은 내가 만들었어. 무게 많이, 개수 많이, 휴식 짧게, 졸라 많이. 고! 근데 지금 다른 팀, 우리, 그러니까 단거리, 그러니까 실업팀 애들은 운동량 되게 많아. 내가, 그러니까 내 이제 후배들도 이제 코치하는 애들도 있고 하는데 영상들 올라오는 거 많이 보면 막 200m 막 20개도 하고 해. 근데 이제 그렇게 안 시키는데도 되게 많다는 거지. 애들 이제 걷잖아. 이거 봐봐. 자, 끝까지 와. 끝까지 와. 좋다. 수현이 좋다. 너네 여기서 돌아. 여기서 가. 너네 둘은. 출발. 출발. 여기서 가. 출발. 포기하지 말라 했어. 세게 가. 발목 약하다 그랬지. 끝까지 밀어. 좋아. 이제 무뎌졌다. 세게 밀어봐. 수현이. 그치. 그치. 좋아. 준수 좋아. 더 쭉쭉 밀어. 수현이가 진짜 좋아졌네. 야, 요번 연도 일 내겠는데. 더 밀어. 쭉쭉 밀고 팔 더 스윙 더 해. 스윙 더 해. 스윙 더 해. 끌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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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왔는데 포기할 거야? 포기할 거야? 왜 계속 걸어? 밀어. 선생님 아까 얘기하지. 너 이따가 집에 가서 짜파게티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을 거야. 빨리 가. 빨리 가. 멈추면 다시야. 너 여기서 끝까지 멈추면 다시야. 멈추면 다시라 했어. 멈추면 다시야. 오케이. 자, 물 마시고 휴식. 5분간 휴식. 자, 물 마시고 휴식. 오, 수현이. 야, 씨. 요번 연도 일 내겠는데? 스피드만 조금 올라오면 되겠는데? 야, 전국대회. 오, 개인적으로 메달 한번 가자. 어? 열심히 했나 보다, 너? <laughs> 어? 운동하는 거 보면 선생님 알지. 어? 육상 많이, 지구력 많이 좋아졌네. 근데 스피드가, 그지?
선생님이 안 힘들어하는데요?
아니, 얘는 지금 되게 좋은 거야. 연결하고 하는 게 지금 되게 좋지. 뛰자마자 바로 연결하는 게 좋은 거지, 지금.
민우 씨.
<laughs>
민우 씨는 할 때마다 토하려고.
아, 쟤는 운동을 진짜 많이 안 하지. 그러니까 운동 열심히 하는데 그냥 조금 얘네들처럼 체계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일하고 하고 하니까.
그치. 학생인데 학교 다니면서 지금 운동하니까, 그러니까 방학 기간인데도 열심히 하긴 했는데 얘네들은 팀에서 훈련하면 저 친구는 나한테 와서 지금 운동하고 또 수업 없을 때는 개인 운동하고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 하는 게 한계가 좀 있지. 출발! 쭉쭉 앉아라! 앉아서 엉덩이 힘까지 같이 써라! 수현이 안 앉아? 엉덩이 힘 안 써? 야, 너네, 야, 축구 안 앉아? 안 앉아? 이거 하면 성장하는 거야. 너 이렇게 운동 강도 세게 해봤어? 안 해봤지? 이렇게 휴식 짧게 해봤어? 안 해봤지? 그러니까 하루 왼종일 쉬었다가 하나 하고 하루 왼종일 쉬었다가 하나 있잖아. 맞아, 안 맞아? 빨리 가. 호흡 크게 해. 호흡을 안정화시켜서 갖고 가는 건 너의 몫이야. 알았어? 빨리 내려가. 선생님이랑 이렇게 하면 나중에 운동할 때 엄청 쉬워. 빨리 내려가. <clears throat>
민우 씨 없어요.
야, 어디 갔어?
토하러 간 거 같아요?
<laughs> 내려가. 뭘?
다음 운동.
어?
다음 운동.
내려가. 자, 출발! 너네 빨리 해! 나머지 빨리 해! 뭐해, 너 뭐해? 이씨. 너 빨리 안 내려가? 천천히, 천천히, 준균 천천히. 고! 야, 잡힌다, 지금. 야, 너 6학년한테 잡혀? 제이는 밀어야 돼. 못 밀고 밑에서 가잖아. 뻗어야지. 고! 제이는 풀로 앉지 마봐. 하프만 앉아봐. 하프만 앉아봐. 하프만 안 되지? 힘이 없어서 못 잡지? 좋아, 좋아, 좋아. 하자. 좋아. 꾸역꾸역 가보자. <laughs> 야, 좋아. 야, 우리 애들 봐. 얼마나 마인드 좋아. 웃으면서, 어? 너무 즐겁게 하잖아. 운동은 근데 이렇게 해야 돼. 어? 자, 힘든데 웃음 나오지? 즐겁게, 해피하게 가자. 빨리 와. 출발. 왜, 어깨가 아파?
멋진데.
갑자기, 야, 언니도 팔꿈치가 아프대. 어? 고, 출발. 마지막이야, 제이. 선생님이 상체 얘기했었지? 상체 힘도 필요하다고. 빨리 가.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자, 민호 일로 와. 여기서 출발해.
멋지다.
자, 웃음 나오지?
웃음이 나오는 게 너무.
그지? 맞아, 안 맞아?
<laughs>
그러니까 인상, 선생님한테 얘기하죠. 인상 써도 힘들고 뭐 해도 힘들고 다 힘들잖아. 그치? 오바이트 해도 이렇게 웃는 거야 그냥. 알았지? 즐겁게 하자. 고! 나보다 늦게 꼬리 해봐. 나 걸어간다. 나보다 늦게 꼬리 하면 다시 내려가.
어어.
<laughs> 나보다 늦게 꼬리 하면 다시 내려가. 나 더욱 빨리 걸어가진 않을 거야. 얘기했다.
아이고.
1차전 운동 끝.
이제 보강이었어요?
그치? 이제 본 운동하러 가야지. 내가 지금 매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동계훈련 할 때, 그러니까 나도 동계훈련 할 때 운동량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 내가 했던 종목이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중학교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고 했을 때 항상 얘기하는 게 학교 운동이 너무 쉽대. 내 운동이 너무 힘드니까. 항상 난 이러거든. 동계하면서 우리 오바이트 10번만 하자 이래. 그러니까 자기의 한계를 넘어서자 이거지. 지금까지 했었던 것보다 더 세게 해서 성장해보자. 이런 식으로 운동을 좀 시키고 있거든. 오늘 같은 경우도 되게 힘든 운동이긴 한데 일단은 1차전 지금 잘 마무리했고 2차전 운동하기 위해서 조금 쉬었다가 보정기장으로 넘어가자고. 가뿐한데?
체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력이 좀.
<laughs> 아니, 저번에 했을 때보다 확실히 여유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오, 야, 준수 좋은데. 어?
인정? 와, 하나도 안 해탈.
허벅지가 왜?
예.
야, 잠바들 걸쳐라. 잠바들 걸쳐.
괜찮은 거예요?
잠바들 걸쳐. 야, 잠바들 걸치고.
쭉. <laughs> 마지막 게 더 힘들었어요.
이거 아니야, 너 거?
다리가 풀려요?
이거 너 거 아니야? 저거 너 거 아니야?
체력보다는 약간 하체 풀리는 느낌이에요.
잠바들 걸치고.
<laughs> 아, 대단합니다. 멋집니다. 근데 아.
Let's go! 뛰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어?
이제 15km 남았어요. 2시간이 max라.
뛰는 거 몇 개만 찍자. 아니, 그 다음 멈춰. 한두 개만 애들 따라 뛰는 거야. 준비! 준비해! 준비! 고! 숙여! 숙여! 숙여야지. 턱 당겨! 턱 당겨!
숙여잉. 야, 효준, 다리 너무 돌아간다고. 피치한다는 느낌으로 뛰어야 돼. 다리 막 돌리면 안 되고. 자, 준비. 세게 밀어. 후! 턱 당겨. 그치, 숙이고 가. 자, 민호, 애들 올 때까지 기다려. 하나 빼준다. 어? 좀 스타트 바로 와줘야 된다고. 이게 운동이야. 이 다음이 운동인데. 준비! 후! 숙여! 숙여! 숙이라고! 턱 당겨! 준비! 출발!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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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턱 당겨! 턱 당기라고! 두 개 날려 먹었네? 자, 원래 이거 메고 우리가 원래 두 세트를 더 했어야 됐는데 우리가 망가지면서 지금 3세트밖에 못했어. 출발! 밀어! 밀어! 초 잰다! 잡힌다! 제2 상체! 자, 스탠딩 바로 잡어. 전력이야. 전력이야. 준비. 후! 바로 전력! 전력! 숙여. 안 가? 안 가?
자, 우리 여기 3, 4코스로 조깅 두 바퀴 뛸 거야. 알았지? 3, 4코스로 제이하고 수현이가 제일 앞에 쓰고 나머지 뒤에서. 빨리 와. 자, 조깅. 자, 출발. 천천히, 빨라. 조깅. 천천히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팔도 털어주고, 어깨도 돌려주고. 야, 샤킹은 아니야. 더 빨리 가. 자, 오늘 이렇게 선수들 오르막에서 보강운동하고, 우리가 많이 해야 되는 이유는 당연히 내가 이제 설명할 때 뭐 배터리로도 설명을 하고 탱크로도 설명을 하거든. 우리가 탱크가 에너지가 이만큼 차야 되는데 내가 운동할 수 있는 힘이 반밖에 없다 이거야. 그러면은 운동을 당연히 많이 할 수 없잖아. 아까 내가 말했듯이 단거리 선수들하고 마라톤 선수들하고 얘기를 하면 마라톤 선수들은 엄청 많은 양의 운동을 할 수 있어. 근데 단거리보다 파워풀한 훈련을 할 수가 없지. 근데 반대로 단거리는 엄청 파워풀하게 운동을 할 수 있어도 장거리의 훈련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단거리는 조금 장거리의 훈련을 해주고 또 장거리는 좀 단거리의 훈련을 해주면 아까 말했듯이 좀 믹스가 좀 잘 돼서 뭐 심폐지구력도 좋아지면서 스피드도 좀 더 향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좀 더 있는 거지. 그래도 무식하게 해야 된다 라는 표현은 우리들의 탱크를 좀 키우기 위해서 에너지를 좀 더 많이 채워주기 위해서 많은 양의 훈련을 하기 위해서 조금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과학적인 거, 기술적인 거, 기록도 많이 좋아졌는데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트레이닝 자체가 선생님들 자체가 공부를 되게 많이 해서 예전에 했었던 거랑 지금 현재로서 해서 자세들하고 그리고 데이터를 모집해서 이 친구가 어느 시점에 조금 더 해줘야 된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복합적으로 좀 더 잘 믹스가 되다 보니까 기술도 좋아지는 거고, 뭐 신발이나 옷 같은 경우도 양말 같은 경우도 요즘 좀 잘 나와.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더 기록은 더 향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무게 많이, 개수 많이, 휴식 짧게, 졸라 많이 하면 돼. <laughs> 그러면은 그냥 좋아진다. 지금 동계 준비하셨던 분들 잘 마무리하시고 좋은 성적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발 모아서 발 좀 모으세요. 그렇지. 상체 좀 세우고 숙여주고 골반 좀 풀어주자.
오늘 어땠어요?
잊지 못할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이게 힘들어요? 경기가 힘들어요?
열심히 힘들어요.
진짜.
네.
시현 씨 어땠어요 오늘?
자, 어땠어?
뭐야, 뭐 따봉? 무슨 말이에요?
좋았다.
너무 좋았다고? 와, 이젠 좋은 지경까지 와버렸어. <laughs> 네, 앞으로 또 3월에 경기 화이팅 하시고 부상 조심하시고.
어? 나중에 또 해?
유튜브 홍보? 어떠셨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대단한데요. 체력이 좀 많이 느신 것 같아요? 하면서? <laughs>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재야, 어땠는지 소감 한번 얘기해줘야지.
어떠셨어요? 힘들었어요? 다음에 또 할 거예요 하면? 오, 멋지다. 어땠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laughs> 뭐라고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이고, 고생했어요. 어떤 질문이었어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이런 비슷한 운동을 했을 때는 그래도 별로 안 힘들었었는데 오늘 또 했거든요.
뭣도 몰랐을 땐 그냥 하는데 힘들면 힘들어질수록 더 어려워진다. 알았어? 아우, 아우, 선생님 발 아파 죽겠다. 너 해줘.
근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까 뛰어가지고. 아.
그 전보다 더 힘들어서 더 쉬워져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떤 것 같아요?
아직 자리가 없어.
컨디션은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응.
아마
그거 파트잖아.
마음가짐이 문제이지 않을까. 약간
<laughs> 아, 근데 진짜로 마음가짐이 문제일까요? 이게
낑겨 타. 자리가 없어.
마음가짐 때문에 전에는 덜 힘들고 지금은 더 힘들면 진짜 체력적으로 힘든 거잖아요.
파트가 있어.
네.
엉덩이 안 돼.
뭐 이제 코치님은 뭐라고 얘기해 줬어요?
자, 인사.
뭐라 말하기 힘들어서 까먹었어요.
동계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한번 인터뷰하고 따자. 성장 대해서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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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안 해도 돼요.
<laughs> 내년엔 수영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육상은 뭐 더 늘어야죠.
레이저런
레이저는 더 해야죠.
유튜브 홍보.
<laughs> 삐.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본인 유튜브?
<laughs>